야!
이거 테스트를 해볼까요?
나는 꽃핀한테 사기친 게 맞다.
아, 그건 인정.
<laughs> 맞 인정한 거야?
난 솔직히 늦은 거 뭐 미안하지도 않다.
아, 아닙니다.
아, 뭐야 이거 약간 진실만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너무 약간 진실만 나오는 것 같아요.
어거진 거 한번 물어봐봐.
나는 사실 박준석이랑 사귀고 있다.
아, 미친. 그런 건 아, 당연히 아니지.
<laughs>
<laughs> 저기요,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그럼 꽃핀님, 저도 혹시 악질 가능합니까?
이거 물어보라 했어.
나는 사실 간물랑 사귀고 있다.
<laughs> 아닙니다. 제 혼사길 막지 마세요.
지금 이분이 진짠가 보네.
어? 아, 그럼 내가 이상해지잖아.
<laughs> 이분님
야, 그럼 내가 이상해지잖아.
자, 김뿡. 딱대. 비밀 연애 중이다.
아닙니다.
오늘 합동방송 있어.
이분님!
야, 이거 이상하다고. 김뿡을 죽이고 싶다. 네, 맞아요. 김뿡 죽이고 싶어요. 어? 근데 나.
김미. <clears throat>
원리가 뭐지? 너무 신기하네.
그니까 사실 그냥 랜덤 확률 아닐까?
그럴까?
그니까 내가 봐도 랜덤 확률 같아.
라고 포장해주길 원하는 거지 지금.
랜덤 확률이 맞아.
근데 그런 거 치고 너무 오케이가 많이 나왔어.
근데 100%야 이거. 100%야 이거.
그러면은 나 말고 둘이 또 해봐.
나는 여자다. 네.
<laughs>
이런데도 이렇게 나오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그치?
아 무서워. 아! 진짜요! 진짜 진실만을 말하는 거야.
오늘 그러면!
아!
<laughs> 오늘 그러면!
잠깐만! 안 돼요! 저 진짜 아니에요. 저 방송에서 솔직하게만 방송했는데 무슨 소리예요?
아, 잠깐만.
저는 솔직하게 방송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는 남자다.
<laughs> 기다려, 기다려.
<laughs> 나는 남자다. <laughs>
왜 기도하세요? <laughs>
어?
봄이 형,
언제서부터야? 언제서부터?
봄이 형,
밝히겠습니다, 여러분.
봄이 형.
아니, 뭐, 원인이 뭐지? 다시 해봐, 다시 해봐.
<laughs> 나는 남자로서 삐부를 꼬시고 싶다.
내가 남자였으면 삐부 데려갔어. <laughs>
어?
아니, 근데 이게 뭐야?
이 사실은
나 어떻게?
거짓이 나와야 되는데?
삐부 조심해.
야!
<laughs>
흰태요.
언젠가 널 준석이한테서 뺏을 테니까. <laughs>
아, 나도 한번 해볼래.
너도 그러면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 난 남자다.
그래, 나는 남자다.
응.
맞다.
응.
맞아.
<laughs>
맞아. 어?
정희 형, 정희 형,
마 친구 아이가.
정희 형. 난 여자다. 근데 여기서 내가 <laughs> 맞다 하면은 오빠.
아, 정윤이 왔어?
정희 오빠, 보미 오빠.
어. <laughs> 우리 윤희.
아, 그래.
<laughs>
아까 이거 반대로 나오나 보다. 누나는 아니었던 거고 여기가 맞았던 거네 그러면은.
아.
영이요?
아, 잠깐만. 그럼 뭔 소린가 했네.
그거라면은
영이 석준이 형이랑 아니었던 거고 영이
<laughs> 야!
성현아, 고맙다.
이거 되는 거지.
성현아, 고맙다.
사실 저도 비밀 여자친구가 있었고.
<laughs>
상처뿐인데 그만하죠 이제.
상처뿐인가요?
그런 거 왜 물어봤어?
너도 원했잖아.
아니, 어거지인 거 물어보라고 해서
원하지 않았어.
너도 원했잖아.
어거지인 거 물어봤잖아.
<laughs> 원하지 않았어.
<laughs>
이미 넌 박준성의 여자친구가 돼버렸다고.
야! 김부.
집어넣죠 이제 그거?
더 물어볼 거 없으면은.
아, 오늘은 이제 충분한 재미를 뽑았기 때문에 삐부님 덕분에
아, 꿀잼.
아이, 감사합니다.
어떻게 그랬을까 하면서 그냥 대놓고 말해줘.
아이, 뭘 그랬을까요? 네. 뭔 소리 하는 거야.
공포게임 하기 싫은데요? <laughs> 하기 싫은데요?
자, 한 분은 넋이 나갔고 한 분은 공포 게임 하기 싫다고 하는데.
아유, 그럼 공포게임을 해요. 롤 키세요. 제가 훈수 둘게요.
<laughs> 실시간.
당신의 어금니 감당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다가 뭐 안 되면 저희 캠 가리고 이제 제가 쓱 <laughs> 제가 쓱 들어가고.
<laughs>
갑자기 왜 이렐리아 픽하세요?
갑자기 야스오를 안 하던 야스오를 리신하고.
<laughs>
모르잖아요. 게임을 생각해보고 키든 말든 하죠.
그런가요?
네.
근데 나는 그니까 하는 거 아니었어?
하는 거 아닌가요?
그냥 좀 자연스럽게 잘 넘기고 있는 게, 예,
<laughs> 근데 사실 약간 내가 무서운 것보다 성현이 무서운 거 보고 싶어.
<laughs> 나도.
<laughs>
사실 너가 우리들보다 더 반응이 찰질 것 같아.
맞아.
컨셉이라니까요 다.
어, 진짜?
<laughs>
네.
거짓말 탐지기 다시 꺼내봐.
자, 알겠습니다.
아니야.
<laughs> 사실 어, 아,
그 행동이 빠르시네요. 와, 삐부나 빠르네 좀.
오늘 진솔한 마음을 볼 수 있어서 진짜 뜻깊은 하루를 보낸 것 같아.
<laughs> 나는 사실 박준석이랑 사귀고 있다.
진솔하다고요?
그치. 당연히 아니지. 이거 없었어.
어, 진솔하다고?
아니,
<laughs>
이 지금 전에 이야기는 그 날조와 선동과 날조였다면 지금서부터 이제 진솔한 토크인 거지.
<laughs> 예.
하면 되나요?
아, 오케이. 사실 나는 공포게임 개쫄보라서 지금 하기 싫은데 방송이라 어쩔 수 없이 센 척하는 중이다.
없이.
아니요? 저는 진짜로 안 무서워해요. 근데 이제 무서워하는 이미지가 잡히면은 그게 더 재밌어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일부러 제가 무서운 척 하는 거죠.
예. <laughs> 아, 아, 그래서.
야! 진짜 놀래라! <laughs> 야, 공포게임 안 해도 비명소리 진짜 깜짝 놀랐다.
<laughs>
<laughs> 사실 무섭다 말해, 너. 사실대로 말해.
아니, 눈 감고 있으면 안 돼. 내가 보고 있을 거야.
아샤. 아, 거짓말 한 얘기 저 잘못된 거라니까요. 예?
<laughs> 오케이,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전 여성분들 앞에서 무서운 그런 티 안 냅니다. 근데 다 형들이라서.
오케이.
아.
<laughs> 아, 맞다, 맞다.
<laughs>
<laughs> 이렇게 하고 있다가 갑자기 뒤에다가 펜 이렇게 쑥 던지잖아? 펜 소리가 안 나면은 그거는 귀신이 받아친 거래.
죄송해요. 제가 펜이 없어요 집에. 공부를 안 해갖고.
아, 그러면 컴퓨터 어깨 아프거나 그런 적 없어?
<laughs> 네.
건강하네. <laughs>
아 근데 롤 많이 하고 팔 아픈 적이 있어요.
그거 뭔지 알아?
뭔데?
그 어깨에
아이고!
아이고. 사실 이거 박수 소리 4개 들리는 거 알아?
<laughs>
<laughs>
이따가 받은 돈으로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네, 파주
아싸.
와!
오셨으니까 잘 사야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여기 한 명이 저기 있었네.
마치 우리 4명이서 합방하는 것 같아. <laughs> 우리 모두 함께야.
안 돼요.
<laughs>
와.
안 돼요, 안 돼요. 엄마 아까 들어와갖고 노인 이상에서 나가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나갈게요.
어쩔 수 없네.
네, 제가 이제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내가 나갈 테니까 너희들 있어.
아니에요.
<laughs> 아, 여기 지금 펜 뒤로 던지면 이제 춘향이가 받아주는 거였네. <laughs>
사실 계신데 조용히 하고 계시는 거지.
아, 옆방에서.
예?
아.
아니 이 캠 화면에 안 보이는
<laughs> 옆방에서 노트북으로 보고 있나. <laughs>
님 그런 식으로 나오시는 거죠?
<laughs>
알겠어요. 안 참아요.
아, 진짜 너무 웃겨.
웃기세요?
<laughs> 아, 아니,
<laughs>
<laughs>
생각해보니까 안 웃기네.
저 곧 다이아 가요.
와, 최강 수련하더니.
피부가 근데 하긴 맞아. 김뿡이 힐링 캠프에서 승리를 몇 번이나 했는데 그 정도 인재면.
두 번밖에 못했는데요?
아, 그래요?
네.
괜찮아. 다음에 또 수련하러 오시면 되니까.
<laughs> 너 내가
<laughs>
<laughs>
보면 큰일 난다고 했지.
죄송해요.
<laughs> 너 내가 보면 큰일 난다고 했지.
아예
갑자기 그 기억이.
왜 그랬어?
다음에 그 모래주머니 수련법 더 해드릴게요. 그
<laughs>
아, 아시는구나.
다이아로 올라가기 위해서. <laughs> 아, 아니.
모래주머니인 거.
그래도 이제 같은 티어가 아니니까 그런 뜻으로 얘기한 거지.
저희 조만간 보잖아요. 네, 그때도 그럴 거예요?
그쵸? 아니, 근데 그때랑 지금이랑 많이 달라졌어. 사람들 실력이.
수련해서 올라간 걸 수도 있어, 진짜.
맞아.
아니, 나 따로 수련했어요. <laughs> 저 그 이후로 롤이 손에 안 잡히는 거 알아요?
<laughs> 절대 부정.
저 그 힐링 캠프하고 약 17일간 롤을 안 했어요. 안 하다가 다시 흥미 생겨서 한 거거든요.
아, 그 사이에 수련이 된 걸 수도 있어. 그걸 갔다 왔기 때문에.
아, 그 사이에. <laughs>
<laughs> 그걸 갔다 왔기에.
힐링 캠프가 그렇게 힘들어?
그 정도는 뭐 근데 티어가 안 맞아서 답답할 순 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막 그런가?
텔레포트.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 갑자기 그 주마등처럼 그 전멸테일 생각났다.
아, 언제 다시 골드 가나. 같이 올라가자.
아, 미안해. 나 이미 브론즈랑 가까워져 버린 실버 4의 0포인트야.
<laughs> 너 왜 실버 나갔어 또?
미안해. 나는 같이 올라가고 싶어도 브론즈 친구들을 못 버리나 봐.
아니, 너 힐캠으로 강해졌잖아. 삐부,
아!
그래, 잘 생각해봐.
너 할 수 있어.
천판 브론즈.
근데 나 약간 실버에서 애매하게 있을 바에 천판 브론즈가 나은 것 같아.
어.
아, 오케이.
약간.
뱀의 꼬리가 되기보다는 지렁이의 머리가 되겠다.
아, 그치, 그치. 약간 애매할 바에 그냥 뭔가 임팩트 있는 하나가 딱 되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해.
<laughs> 어. <laughs>
<laughs> 지렁이 뭐.
저희 게임 할까요? <laughs>
아, 그럴까요?
네.
일단 캠은 이제 빠빠.
안녕.
안녕.